사랑 안녕하세요. 예수생명교회 홍혜선 선교사입니다. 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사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 주셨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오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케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네, 야고보는 영어로 하면 뭔가요? 제임스죠. 야고보는 누군가요? 어, 예수님의 어, 동생 야고보지요. 어, 어, 명절 때마다 유대인 사람들은 어, 성전에 가서 어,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또 회개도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양이나 비둘기나 염소나 어, 본인들이 준비한 것들을 어, 이제 주님께 제사장한테 드려서 그것을 주님께 올리고 그러한 어, 행사를 항상 했었었죠. 어, 근데 예수님의 동생들이 뭐라 그래요? 어, 그렇게 기적도 베풀고 어, 신기한 일들도 하는데 사람들 세상 앞에서 나아가서 어, 당신을 드러내라. 왜 어? 지금 명절인데 가지 않느냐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그러시죠. 어, 아직 내가 나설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근데 그때 동생들은, 예수님의 아우들은 어, 뭐라 그래요? 아니다. 세상에 드러나, 드러내면서 해야지. 어, 기적도 보이고 뭐, 어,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진심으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외아들로서 메시아로서 사람들을 어, 구원하는, 사람들을 죽음에서 지옥에서 구원하는 그런 예수님이라는 존재를 믿지 않은 상태에서 소위 비아냥거리는 상태에서 어, 예수님의 어, 아우들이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었죠. 그쵸? 그런데 어, 그때 그, 그 부분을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어떻게 예수님이 저렇게 어, 기적도 베푸시고 어, 그죠? 기적도 보통 기적이 아니라 어, 눈먼 맹인도 고치시고 귀머거리도 듣게 하시고 벙어리도 말하게 하시고 어, 앉은뱅이도 일으키시고 또 나병 환자도 낫게 하시고 그런 수많은 기적을 어, 행하셨는데 또한 예수님이 설교하신 그 말씀을 들어보면 어, 그, 그 말씀이 뭐예요? 성령이, 성령의, 성령으로부터 나온 말씀이기 때문에 어, 사람의 영혼력을 흔들었을 텐데 어떻게 그 예수님의 아우들은 예수님의 존재를 메시아로서 믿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삼 일 후에 어, 부활하시고 나서는 어, 동생들도 믿었겠죠. 그리고 어, 그 중에 예수님을 전파하는 제자가 된 것이 야고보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는 사실은 비밀이 많이 있습니다. 어, 야고보는 예수님을 몰랐던, 예수님을 어, 그냥 뭐 내 형이지 무슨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이 돼서 와? 이러면서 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을 안 했었던 사람인데 예수님이 부활하신 걸 보고 어, 그 모든 것을 보고서 어떻게 돼요? 또 성령들, 성령을 받고 나서 어, 그죠? 그 오순절 때 성령 강림 때 어머니 마리아와 또 예수님의 아우들과 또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때 성령을 받죠. 그리고 나서는 더더더 아, 예수님이 메시아가 맞았구나라는 것을 어, 인정하게 되고 또 그동안에 안 믿었던 것을 굉장히 회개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고보가 어, 우리에게 주시는 말 중에는요 정말 비밀이 많은데 어, 야고보서를 보면 아, 이분이 영으로 천국과 지옥을 보셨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어, 혀 하나로 지옥에 간다는 얘기를 하시는데요. 야고보께서 정말 혀 하나로 지옥에 가거든요. 어, 우리가 혀를 잘못 놀리면 어, 그것은 사람을 영적으로 죽이는 것이며 또한 혀로서 하나님의 일을 훼방하게 되면 어, 그렇게 되면은 그 어, 성령님을 훼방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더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것을 방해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어떻게 돼요? 지옥에 갑니다. 회개를 안 하면, 그죠? 근데 오늘 야고보서 사 장에 또 아주 귀한 비밀을 어, 야고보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어, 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너희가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사랑하시는 만큼 어떻게 돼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한테 열려있지 않으면 어, 우리가 생각하는 거, 우리가 바라보는 거, 우리가 듣는 거, 우리가 말하는 거, 우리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생각이 하나님의 것과 일치하지 않을 때 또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때는 어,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어, 우리의 건강도 치시고 또는 어, 우리의 인생도 치시고 우리의 경제적인 것도 치시기도 하시고 또는 여러분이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을 데려가시기도 하시고 또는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을 굉장히 아프게 하시기도 하시고 수많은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끔찍하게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사실은 표현을 하십니다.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우리에 대해서 책임을 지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길로 가지 않을 때, 우리의 영혼육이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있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다시 하나님한테 돌아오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일에 굉장히 어, 정말 하나님만큼 전문가가 없을 정도로 expert, 최고의 전문가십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사람의 마음을, 교만한 마음을 낮추셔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기하기까지 사모하시는 그러한 어, 증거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야고보께서 우리한테 비밀을 가르쳐 주십니다. 어, 너희가 은혜를, 우리가 은혜를 받고 싶어 하죠. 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일 초도 숨도 쉴 수도 없고, 어, 우리는 음, 제대로 살 수가 없죠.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우리가 살 수가 없는데, 어, 여기서 이럽니다. 은혜를 받고 싶으냐? 그러면 은혜를 받으려면 조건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야고보께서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이 이제 육 절에 나오는 것이죠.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너무너무 아주 솔직하고 시원하게 우리에게 그 비결을, 그 비밀을 야고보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어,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그죠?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제일 싫어하시죠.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라고 하셨다. 이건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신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시는데, 어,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욥을 고통의 시간으로 모셨을 때, 어, 나중에 결국에는 욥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준비가 됐을 때 하나님께서 욥한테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낮출 수 있다면 네 스스로 너를 어, 너의 영혼을 구원한다고, 네가 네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겠다. 욥은 철저하게 자신이 피조물이라는 것을 어, 경험하게 되죠. 어, 돈도 다 하나님이 가져가셨고, 사랑했던 우상이었던 자녀들도 다 데려가셨고, 또 건강도 다 가져가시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로 하나님이 궁지에 모셨습니다. 하나님은 욥이 미워서 그러신 것이 아니라 사랑하셔서 그런 것인데, 어, 욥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는 게 최고의 복이라는 걸 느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욥한테 찾아와 주셔서 뭐예요? 어, 대화를 해주십니다. 근데 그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네가 어, 인간을, 교만한 인간을 낮출 수 있다면 내가 너를 인정하겠다. 내가 너를 어, 네 스스로 어, 구원할 수 있다고 인정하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정도로 뭐예요? 우리는 어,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그게 뭐가 됐든 할 수 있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그런데 어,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 조건은 뭐예요? 우리 마음이 교만한 거. 우리가 하나님한테도 교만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도 교만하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이뻐하시는 마음이 깨끗한 자들을 한테도 교만하다면 하나님은 그런 자를 뭐예요? 생명의 책에서 이름을 지워버리십니다. 그래서 오늘 야고보가 강조하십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러면 겸손이라는 건 뭡니까? 사람들 앞에서 어, 굉장히 모든 사람들 앞에서 겸손한 척하는 것은 겸손이 아니고, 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어, 가식이 없어야 되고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빨리 주님 앞에 오픈해서 내놓는 사람이 바로 겸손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영적으로 아픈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영적으로 아픈 부분은 오로지 성령님께서 치유를 해주실 수 있고 우리의 그 더러운 부분을 성령의 불로 하나님께서 태워주시기 때문에 어, 그러한 치료를 받으려면 나 어디 아파요, 나 어디 아파요 라고 우리가 의사한테 얘기를 해야, 물론 의사가 청진기도 꽂아서 어, 우리, 우리의 요 심장이나 그죠? 몸에 이렇게 청진기를 대서 아 어디가 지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또는 뭐 한의사들은 그죠? 맥을 짚어보고 또 우리의 입안도 보고 혀도 보고 눈도 보고 하면서 아 어디가 지금 안 좋군요 라고 진단을 하지만 어, 그거에서는, 그거에는 한계가 있죠. 우리가 의사한테 어디가 아프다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가 영적으로 어디가 아픈지를 알고 계세요. 영적으로 얘가 어, 나의 자녀로서 나의 어, 일꾼으로서 삶에 있어서 어, 무엇이 부족한가, 어떤 부분이 지금 치유돼야 되나, 어떤 데가 지금 병들어 있나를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냥 하나님한테만 무조건 맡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성령님의 힘을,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어디 어디가 우리가 지금 어, 부족한가, 어떠한 상처가, 쓴뿌리가 아직도 우리를 괴롭히는가를 우리는 매일매일 성찰해야 되고, 어떤 부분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교만한가를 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세요. 아, 이런 부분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교만하다고 보실 수 있었겠구나. 아, 이런 부분이 하나님께 내가 도움이 안 되고 하나님의 사업을, 하나님의 영혼구원 사업을 어떻게 돼요? 오히려 내가 늦게 만드는 또는 방해할 수 있는 존, 어, 부분이 될 수 있구나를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겸손하다면 나의 그 부족한 점, 나의 그 죄 지은 부분을 빨리 회개해야 됩니다. 겸손의 시작은 어떻게 돼요? 회개로부터 시작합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매일매일 회개를 합니다. 어, 내가 이런 죄를 져서 하나님 어, 앞에 빨리 이 부분을 치유받고 싶고 빨리 이 부분을 죄사함을 받고 싶어야 되는데, 제가 우리 예수생명 온라인 가족하고 오프라인 가족들을 위해서 중보를 해보면 어떤 부분을 지금 회개를 해야 되나요? 해보니까 수많은 우리 예수생명 온라인 가족, 오프라인 가족들이 지은 죄 중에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 안 한 것은 무엇인가요? 여쭤보니까 저들은 마음속으로 비판을 한다. 비판은 입으로 비판을 안 했어도 생각이나 마음으로 비판을 했어도 그것은 그 생각과 그 마음이 어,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어, 보존이 된다. 회개하기 전까지는 그게 그대로 남아있어서 비판한 말은 더더욱이나 남아있고 비판한 생각하고 마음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것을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회개를 하지 않으면 그 비판한 생각하고 마음이 부메랑이 돼서 어, 그들의 그 비판의 죄를 지은 자들의 인생을 막고 또 내가 축복을 주려고 해도 그들이 비판한 생각과 마음 때문에 그것이 깨끗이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 씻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 그들이 비판한 그대로 그것이 부메랑이 돼서 그들의 인생을 방해하고 또한 저주가 임할 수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는 남들을 비판하게 될 때 우리가 갖고 있는 내 기준에 의해서 비판을 하기도 하고, 또는 악인과 대화를 하다가 같이 비판을 하다가 축복의 길을 놓치는 사람들도 참 저는 많이 봤습니다. 어, 피로의 목사님하고 저는 어, 수많은 학생들을 이렇게 섬기고 가르치고 하면서 우리가 이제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면 아무아무개는 지금 어떤 문제가 있고, 아무아무개는 지금 어떤 죄를 졌는데 이게 아직 주님과 해결이 안 됐고, 아무아무개는 어떤 죄를 졌는데 그거에 대해서 회개를 안 했다. 여러 가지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우리한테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우리한테 어떤 이야기를 할 때 저것이 거짓의 영에서 한 이야기인가 아니면 솔직하게 얘기한 것인가 우리는 분별이 돼요. 하나님께서 주신 어, 영적인 선물 중에 분별이 있는데, 어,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지금 사탕 발림 소리를 하는 것이다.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하는 것이다. 아니면 본인의 혼에서 얘기하는 것이다. 아니면은 어, 거짓의 영이 지금 얘기하는 것이다 라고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죄의 종들은 하나님하고 어, 관계를 갖고 하나님하고 소통이 안 되면, 하나님하고 친밀한 관계를 갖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더 이상 그 사람을 쓰시지 않기 때문에 어, 마음이 깨끗하지 않으면, 즉 회개를 하지 않으면 어, 겸손한 자가 되지 못하며, 겸손한 자가 되지 못하면 즉 뭐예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어, 그 은혜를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어, 우리 모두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어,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습니까? 그것의 에, 어, 비밀이 또 칠 절에 나오는 것이죠. 왜냐하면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한테 회개하지 말아라, 회개하지 말아라. 네가 지금 잘하고 있다. 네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잘하고 있다. 어, 저 사람은 잘못된 거지. 저렇게 비판해라. 저 사람은 왜 저렇지? 저 사람은 왜 저래? 하면서 이웃에 대해서 거짓말을 하면서 비판을 말로 하기도 하고 머리로 하기도 하고 마음으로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모두 어떻게 돼요? 모두가 다 어, 이렇게 기록이 된다 그랬죠. 천사들이 다 기록을 합니다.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그래서 그렇게 비판하게 하는 것은 마귀의, 마귀가 옆에서 계속 비판하라고 이렇게 부추기는 것인데, 어떻게 하면 마귀를 대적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합니다. 입으로 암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해도 어떻게 돼요? 수, 회개를 안 한 상태, 마음이 교만한 상태에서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교만이라는 마귀와 함께 어, 집을 짓고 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 특히 머리, 마음, 입술로 누군가를 비판한 것을 회개하지 아니하면 이미 그 비판의 마귀와 함께 사는 것이기 때문에 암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가라고 해도 나가지가 않습니다. 진정한 회개가 된 상태여야만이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칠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과, 그리고 어, 그것은 바로 겸손한 자의 열매이며, 그리고 또한 그런 겸손한 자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게 되는 것, 순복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야고보께서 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팔 절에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도 않는데, 하나님하고 대화도 안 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이 지금 어디가 있는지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그죠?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고도 하질 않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을 종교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회복하면서, 어, 회개하면서 겸손하게 나아가고 있나, 하나님 마음에 지금 드시는 것인가, 내가 지금 하나님께서 있으라는 곳에 있는 것인가, 내가 지금 어떤 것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없는가, 그런 거에 관심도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 하시리라. 그러면서 야고보가 이러십니다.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경케 하라. 두 마음을 품는다는 건 무엇입니까? 어, 하나님을 내가 원하는 그런 스타일의 하나님으로 만들어 간다거나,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면 나의 하나님이고, 내가 원하는 것을 해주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고, 마음으로 하나님이라는 커다란 분을, 그죠? 쥐락펴락 하려고 하면서, 쥐락펴락 여러분이 하려고 해도, 우리 인간이 하려고 해도 되지 않는 분이시죠. 커다란 창조주이신데, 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방해하면서, 또는 하나님이 하라고 하, 하라고 하신 일에 순종도 안 하고 뭐 멋대로 본인의 생각대로 살면서 하나님한테 은혜를 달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죠. 마음이 두 개인 사람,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은 마음을 성결, 성결하게 하라, 마음을 깨끗하게 하라라는 이야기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지금 나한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신가, 내가 어떤 부분을 주님 앞에 회개해야 되고, 내가 어떤 부분이 지금 부족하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겸손한 자에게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는데, 생각과 입술과 마음으로 비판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우리 예수생명 온라인 가족들, 오프라인 가족들한테 주셨고, 그것은 오늘 야고보서 사 장을 통해서 아주 귀중한 비밀을 우리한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어, 저는 어, 어제 새벽에 어,